저희는 지금 측정을 다 하고
바지키 먹으러 가요.
먹기 싫어요.
<laughs> 바지키.
그래서 저희는 운동을 다 했는데 아직 하고 있는 막둥이랑 똑둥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
걔네 죽었어.
<laughs> 걔네는 평소에 운동을 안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아주 더 심해질 거거든요. 여기 언니랑도 한번 찍을게요. 샤. <laughs>
약간 나 눈치 봤잖아 지금.
그래서
딴 사람.
저희가 한번 걔네가 잘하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.
나 이거 좀 먹어야겠어 지금.